탁 트인 해변에서 펼쳐지는 건장한 사나이들의 체조 물결.
어머!
허나 꼭 물들이는 불순분자가 있으니 말썽 되었어.
뭐죠?
아, 사실 말입니다.
숭어인가요?
오늘 제 옷 좀 보십시오. 제가 지금 특전사를 왔거든요. 근데 이 특전사 오늘 왔는데 기에 눌려서 이 특전사분들 옆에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소리 들리시죠? 어우, 정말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들이네요. 정말 가까이 가고 싶었습니다.
다 뽀뽀하시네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도 강렬한 그들의 아우라.
정말 가까이 가고 싶었다는. 네.
본격적인 훈련에 앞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PT 체조를 실시하는데 선명한 초콜릿 물결, 탄탄한 근육은
김남 씨가 저기가 있다면 정말
오늘 합류인 것 같네요.
이들의 혹독한 체력 단련의 결과.
불순분자죠, 진짜. 뿐만이 아니라.
저기요, 지금 체조하랬더니 뭐 하시는 건가요? 남들이 보기엔 훈련인가 싶겠지만 특전사에겐 그냥 가벼운, 아주 가벼운 몸풀기 PT 체조에 지나지 않는다는 말씀.
와.
엄청난 체력 소모, 이젠 슬슬 지칠 법도 한데 여지없이 승부근성 발동.
다시 봐도
기를 쓰고 악을 쓰며 끝까지 해내는 불굴의 의지.
말숙 씨 어디 있어요?
네?
어디 있어요, 말숙 씨?
단지 특전사가 아니다.
없어요.
저기 어디 매달려 있는 거.
말숙 씨도 저걸 한번 했어야 되는 건데.
매년 여름 실시되는 2주간의 고강도 특별훈련, 특전사 해상침투훈련의 시작이다. 하늘과 바다에서 적진을 공략하는 훈련. 인이 박히도록 단련한 체력과 누구에게도 자신에게도 지지 않겠다는 정신력으로 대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낼 것이다. 해변을 질주하는 검은 베레, 이들의 기합소리에 폭염마저 얼어붙는 것 같다. 무엇이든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 지금 이들에겐 거칠 것이 없다.
우리 아들이 저 조교했다. 해병대.
혹독한 훈련의 연속이지만 고통마저 즐기는 이들이다.
조교아니라 교관. 해병대
아들이
ROTC 40일.
가장 먼저 적지에 침투해 생존해야 하기에 강인한 체력은 필수 요건. 더 강해지기 위한 끝없는 황금주. 최고, 최강이라는 특전사의 명성이 결코 허명이 아님을 확인한다.
다시 봐도 대단하네요.
네.
무지하게 사나이. 자, 해가에 몸 씻고 오는 시간 20초 뛰어 컷!
이들에게 맞설 자 그 누구랴.
와! 아니 이렇게 지금 훈련을 하고 나면 어떤 생각이 제일 많이 드세요?
예. 고향에 계신 저희 부모님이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훈련하면서도요?
예.
왜요?
일단 첫 번째는 여자친구 없고,
네. 네. <laughs> 네.
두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님이기 때문에.
와, 진짜요?
예! 표현할 수 없습니다.
왜요?
너무 자부심이 강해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진짜?
긴밀한 작전 지시가 이루어지고 드디어 해상 침투 훈련의 막이 올랐다.
원장 씨 조만간 또 훈련 간다고 하죠.
육군 최대 수송 헬기 시누크가 해상으로 접근. 5m 저고도로 비행하는 헬기에서 보트와 무장한 특전대원이 뛰어내리는데 하강하자마자 신속하게 보트에 몸을 싣고 적진을 향하는 특전대원. 저고도 이탈 고무보트 침투, 일명 소프트 독. 은밀하게 적의 심장부를 파고드는 기술이다.
우리가 그 바다에 의해서 신속하게 육지로 침투하기 위해서 은밀 침투와 병행해서 이루어진 훈련으로서 우리가 그 적의 핵심적인 목표를 타격하기 위한 우발적인 침투 수단이 되겠습니다.
지상에서 명령을 하달받은 또 다른 침투조가 출동 준비를 마친다. 하늘과 땅, 바다를 오가는 해상 침투 훈련. 이번엔 400m 상공 시누크에서 낙하산에 몸을 의지한 채 바다로 뛰어드는 특전대원.
우와.
두려움을 넘어서 자신의 목숨을 건 고난도 훈련. 해상에 접근하자마자 낙하산을 이탈하고 전열을 가다듬는다. 이것이 수상강하 고무보트 침투 하드 독.
굉장히 위험하다고 해요, 수상한.
특별히 이번 훈련에 참가한 주한미군에게 특전사의 용맹함을 과시하기도 했다. 거친 파도를 넘어 적진을 향해 돌격이다. 아무리 거센 파도도 이들 앞에서는 잠잠한 물결. 이들이 다가갈수록 적은 알 수 없는 공포에 떨 것이다. 몸을 숨긴 채 은밀하게 해변까지 다다라 마침내 육지에 발을 내딛는다.
장군부터 하사까지 같이 동일한 장비를 착용하고 동일한 복장과 동일한 어떤 그 침투 수단을 통해 가지고 이런 강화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팀워크를 향상시켜 가지고 단단하게 뭉쳐서 그런 류의 어떤 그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고도 고무보트 침투. 낙하산을 이용한 수상강하 침투 훈련에 이어 이번엔 헤엄과 보트를 이용해 해안으로 잠입하는 전술 기동. 4km 이상의 거리를 오리발과 스노클 장비, 노를 저어 이동하는 침투 기술. 바다에 몸을 숨기고 파도 소리로 흔적을 지우며 서서히 육지에 접근. 마침내 적 해안으로 무사히 침투한 대원들. 당연히 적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무방비 상황.
철저한 사주 경계로 한 발 한 발 적의 심장부로 다가가는데 그림자처럼 은밀하게 접근해 적에게 근사한 공포와 지독한 패배를 선사할 이들. 적이 가장 두려워하는 적, 특전대원이 간다.
이 훈련을 할 때마다 뭔가를 이루었다는 그런 성취감과 어려운 것을 헤쳐나간다는 그 느낌이 저를 정말 더 흥분시키고 그 성취감이 정말 계속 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제가 특전사를 원해서 왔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제 인생의 짧은 기간이면 기간일 수도 있고 긴 기간이면 긴 기간일 수도 있는데 저의 인생의 발판이 되는 아주 소중한 곳인 것 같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나와의 싸움. 누구도 대신해줄 수 없는 철저하게 고독한 훈련의 연속. 결코 질 수 없다. 내 자존심이 허락지 않는다. 지독한 고통이 나를 완성하며 거칠 것 없는 최강전사로 거듭나게 하리니. 고통마저 나의 힘, 두려움마저 나의 정의. 나는 언제나 이긴다. 나는 대한민국 1% 특전사다.
안 되면 대결아 특전사 화이팅!